자두 다시 여기 손! 손! 그렇지, 잘했어, 잘했어. 오늘의 훈련 파트너 자두입니다. 다시 달리랑 산에서 달려보겠습니다. Let's go. 저희 강아지는 길이 아닌 곳을 좋아합니다. 오, 지금 첫 다운힐을 내려가고 있는데 안정감이 정말 좋아요. <laughs> 오빠 잡았지. 저는 가끔 달리랑 산책하다 보면 이런 걸 많이 생각해요. 이렇게 저는 비싼 신발 신으면서 산에 올라가야 조금 안정감 느끼고 달리는데, 저 친구는 사계절 내내 신발도 없이 맨발로 아, 달리는 거 보면 아, 나도 저거 해봐야 되나 생각도 들고 참 인간의 나약함을 많이 느낌이고 느끼고 배웁니다. 우리 강아지는 자연과 한 몸이 되고 있어요. 모자이크 처리해야겠습니다. 어휴, 잘했다. 풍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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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겨. <laughs> 준비 고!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